안녕하세요. 중고차매점 조건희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가 이제 국민차인 LF 쏘나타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모델을 왜 오늘 가지고 나왔냐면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다고 생각을 해서 가지고 나왔고 LPG 모델이기 때문에 고객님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진짜 접근하기 쉬운 차량으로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정말로 첫 차나 아니면 출퇴근용으로 정말 찾으시는 분들께 저는 정말 이 차를 적극 추천드리고요. 가솔린이랑 경유 모델보다 정말로 LPG 모델이 기름이 싼 만큼 정말로 유지비가 정말 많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저희 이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연식 빠르게 설명드리면 이천십사 년 사월 등록이지만 이천십오 년 각자 모델로 나와 있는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같은 경우는 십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기 때문에 연식 대비 주행거리 정말 짧다고 생각이 합니다. 연료 같은 경우는 앞전에 말한 것처럼 LPG 모델이고 사고 이력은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조차 없는 무사고 차량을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금액이죠. 유튜브 특가로 칠백사십만 원을 모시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전면부 그릴부터 빠르게 설명을 드리면 물때라든지 가벼운 기스조차 없이 정말 가까이 보셔도 정말 깔끔한 상태로 유지가 돼 있는 상태고요. 현대 마크에서도 뭐 플라스틱이라든지 마크 크롬 부분 손상된 거 하나 없이 정말 잘 돼 있는 모습이고, 여기 앞에 그릴도 물때라든지 뭐 기스, 뭐 찌그러짐, 벗겨진 거 이런 거 흔적 없이 깔끔하게 자-, 작업이 잘 돼 있습니다. 하단부 범퍼 쪽도 보게 되시면 찌그러짐 그리고 스톤 칩, 예를 들어서 보도블럭 살짝 여기 옆에 콩 해가지고 진짜 사이드 쪽까지도 정말 봤을 때 완벽한 차라고 생각이 들고요. 본네트 쪽도 보게 되시면은 스톤 칩이나 뭐 찌그러짐 하나 없이 상품 작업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직접 오셔가지고 보셔도 정말 하자 없이 깔끔하게 도와드릴 수 있는 물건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창문도 앞창도 보게 되시면 스톤 칩이나 그 썬팅이 떠가지고 예를 들어 그을리는 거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헤드라이트 쪽도 제가 보시면은 여기 백화 현상 하나 없고 스크래치나 스톤 칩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개등 조합 마찬가지고요. 백화 현상 하나 없습니다. 여기 안개등 크롬 부분도 여기 사이드 판 부분 범퍼 쪽도 보시면 손상 하나 없이 깔끔하게 상품 작업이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휀다랑 범퍼랑 그리고 본네트 봤을 때 단차 안 맞는 거 하나 없이 얘가 완전 무사고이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오셔서 도막 준비 해보셔도 됩니다. 타이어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손가락이 들어가지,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이어 엄청 많이 남아있다 생각하시면 되고, 휠 기스 또한 진짜 휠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게 전 차주분께서 타셨네요. 그리고 헤드라이트랑 그리고 비상등이나 뭐 깜빡이 켰을 때 여기도 불이 들어오는데 헤드라이트, 비상등, 테일램프 그리고 뒤에 브레이크 등 안 나오는 거 없이 잘 나오는 거 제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 사이드미러 보시면은 주차하다가 발생한 뭐 기스라든지 찌그러짐 파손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돼 있고, 거울 주차도 기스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크롬 몰딩도 보면은 뜬 거 없이, 뜬 거 하나 없이, 그리고 여기 필러, 여기 문, 문 쪽 플라스틱 부분도 보면은 뜬 거 하나 없이 물때나 뭐 그런 거 묻은 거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돼 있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완전 무사고이기 때문에 뭐 문콕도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문콕 방지를 전 차주분께서 잘 해놓으셨기 때문에 문콕 하나 없습니다. 그리고 뒤에 쪽도 타이어 보시면은 뒤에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여기 안쪽은 손가락이 안 들어가는데 여기 바깥쪽 만져봤을 때 트레이드가 정말로 제 손가락 크기 보시면은 이 정도까지 많이, 이 정도, 요 정도 남은 거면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뒤에 쪽도 마찬가지로 휠기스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정말로 그냥 이 상태로 가져가셔도, 이거 제가 봤을 때 십오 년식이지만 이십오 년도잖아요. 십 년 지났지만 그래도 예를 들어 과거로 돌아가서 이 상태 그대로 준다 해도 신차라고 생각하실 정도로 깔끔한 상태입니다. 뒤에 쪽 테일 램프랑 그리고 측면 쪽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면은 단차 틀어진 거 하나 없이 작업이 완벽하게 돼 있고, 작업을 하기 전에도 무사고 차기 때문에 정말 단차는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테일 램프도 마찬가지로 십오 년식이지만 지금 나오는 차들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진다 생각하셔도 제가 봤을 때는 외관적으로 쏘나타 뉴라이즈에 진짜 범접할 수 없는 존재라고 생각이 해요. 왜냐면은 와이에프 쏘나타도 정말 잘 만들었지만 뉴라이즈 쏘나타도 잘 만들었지만 중간에 LF 쏘나타가 나왔잖아요. LF 쏘나타를 찾으시는 분들이 제일 많아요. 잔고장 없고 차 출력 잘 나가고 연비 좋고. 그리고 뒤에 쪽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에 쪽 전체적으로 확인시켜 드렸고요. 뒤에 열 차단 기능도 잘 되는 걸로 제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되고, 뭐 내비게이션이 물론 싸제긴 하지만 그래도 샤크 안테나랑 시공 같이 하면서 지피에스랑 내비게이션 정상 작동하는 거 확인시켜 드려, 확인했고요. 그리고 트렁크 개폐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엘피지이기 때문에 트렁크는 그렇게 넓진 않아요. 저는 제가 밉보이는 거짓말은 안 해요. 좁으면 좁다, 넓으면 넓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여기 좁, 좁진 않아요. 엄청 좁진 않는데 넓지도 않고 그냥 딱 적당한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골프백은 제가 봤을 때 왼쪽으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오른쪽 이렇게 해서 한 두 개 정도까지 들어갈 것 같은데, 뭐 LF 쏘나타 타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렇게 뭐 엄청 좁진 않지만 뭐 그렇다고 넓지도 않아요. 그냥 딱 생활적으로 딱 필요한 것만 넣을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기본 공구 같은 건 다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트렁크까지는 설명 다 도와드렸고 실내 일 열 탑승해서 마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실내에 제가 탑승해서 지금 창문이랑 다 열어보고 할 건데 뭐 스톤 칩이라든지 그런 거 보이는 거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트렁크 개폐하는 거랑 에이비에스 강제적으로 끄는 그리고 미끄럼 방지, 그리고 주유구 개폐하는 거, 실내 조명 밝기 이렇게 켜주는 거 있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 사이드 브레이크가 풋 브레이크로 돼 있어서 발로 이렇게 한번 밟으시고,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 푸실 때는 한번 밟았다가 다시 떼면 풀립니다. 계기판상 실주행거리는 십만 오백구십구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뭐 상태는 진짜 좋다고 생각하고요. 고객님들은 십만 킬로미터 넘어가면 그게 아, 좀 걱정된다 생각하시는데 자동차는 십만 킬로미터, 십오만 킬로미터 이상부터 진짜 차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지금 타는 차도 십만 킬로미터가 넘었습니다. 그리고 뭐 볼륨 조절하는 거랑 모드 조절하는 거, 그 채널 옮기는 거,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뭐 주행, 그 내가 속도를 조금 약간 더 집중적으로 봐야 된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이제 평균 속도라든지 주행 시간 이런 거 거리 조절할 수 있고, 이것도 오케이 버튼 요거 누르시면 초기화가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엔진을 교체하시고 주행거리 이 정도 탔구나 생각하시면 되고요. 주행거리 A도 마찬가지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이어 공기압이라든지 서비스 시기 알림 이런 것도 다 작동됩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물론 화면 잘 나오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얘가 뭐 옵션은 정말 없지만 그래도 저는 가성비 있는 모델이라 생각해가지고 고객님들께 뭐 추천드리려고 가지고 나온 물건입니다. 에어컨이랑 쏘나타가 히터가 정말 잘 나와요. 지금 소리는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마이크 갖다 대고. 지금은 뜨거우니까 다시 에어컨으로 바꾸고, 역시 쏘나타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에어컨이랑 히터만큼은 진짜 그랜저랑 뭐 에쿠스보다 훨씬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잭 꽂는 거 두 개 들어가고 유에스비 단자랑 옥스선 꽂는 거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동전 같은 거나 동전이라든지 가벼운 뭐 전, 저 같은 경우는 흡연을 하기 때문에 담배 같은 거 놓을 것 같긴 한데, 어, 고객님들 앞에서는 전 담배를 피진 않습니다. 제가 요 얘기하는 건 실용성 있게 짐을 어느 정도 둘 수 있는지 한번 솔직하게 답변을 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여기도 공간 넉넉하고 컵 꽂는 거 두 개 있습니다. 여기도 동전이나 뭐 예를 들어 카드 같은 거 꽂을 수도 있고요. 가죽 시트 상태도 제가 확인시켜 드리면 주행, 연식 대비 주행거리 봤을 때 정말 깔끔하게 잘 타신 것 같아요. 전에 타셨던 분께서. 그러기 때문에 완전 무사고인 차량 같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대시보드도 비춰드리면 뭐 다른 거 추가적으로 뭐 테이핑 같은 게 돼 있다라든지 그런 거 보이는 것도 없고, 이제 사이드미러도 이런 식으로 모터가 정상 작동하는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발판 시트도 순정으로 잘 돼 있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것 같아요.
제가 일 열은 설명 도와드렸고 이 열 탑승해서 이 열 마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열 시트 탑승해서 제가 이제 또 설명드리면 뒤, 뒷열도 창문 열고 닫고 하는 거 정상 작동 되고요. 그리고 가죽 상태라든지 도어 이제 뭐 텐션감, 그리고 뒷자리 쪽 보시면은 뒤에는 정말 탑승을 안 했기 때문에 이런 벨트 뒷열 봉지까지 다 새 걸로 다 돼 있는 상태고, 그리고 안전벨트 텐션감이라든지, 그리고 요런데 뭐 시트가 찢어지거나 구겨진 거, 그리고 제가 앉아있는 자리 전 숨김없이 다 오픈을 해드립니다. 찌그러짐이나 그런 거, 시트도 찌그러져 가지고 막 가죽 상태가 약간 좀 이런 식으로 찌부짜부 된 것처럼 느끼는 것들도 많잖아요. 그런 거 하나 없이 정말 관리 상태가 깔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에어컨의, 에어컨 히터 제가 확인했을 때 뭐 차가운 거 안 차가 뭐 따뜻한 거 그거 확인했을 때 제가 이거 줄여놓은 게 바람이 너무 세게 나오더라고요. 아까 제가 뒤에서 타서 다 미리 사전 탑승할 때. 그래가지고 저는 진짜 소나타가 그랜저랑 에쿠스보다 에어컨 히터는 잘 나오는 것 같고, 운전석 것도 여기 봉지 보면은 안 뜯겨 있을 정도로 전에 차주분께서 애지중지하게 진짜 애기처럼 키운 것 같아요, 이 차를. 발판 시트 이렇게 걷었을 때도 상태 완전 훌륭하고요. 제가 넓이 이렇게 측정을 해도 원래는 보통 주먹할 때 요렇게 하잖아요. 얘는 이렇게 될 정도로 정말 넓어요. 운전석 탔을 때도 정말 넓다고 생각을 했고, 위에 높이도 백팔십오 정도까지도 그냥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제가 이 열까지 다 마저, 그 실내는 다 마저 설명 도와드렸고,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엔진 소리까지 마무리하면서 들려드렸는데, 이제 마지막 멘, 이제 멘트를 하면은 차량 특징을 제가 한번 요약해봤을 때 제 생각, 제 생각으론 외관이랑 내부 정말 흠잡을 거 없이 하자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하고요. 엔진 소리도 엘피지답게 정말 정교하게 조용하면서, 그리고 이제 통근용 업무용으로 정말 제일 맞는 국민 중형 세단이기 때문에 연비 절약하시면서 이제 장거리도 운행하시고 단거리로 운행하시기도 정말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무사고, 무사고 차량인 만큼 유튜브 특가로 칠백사십만 원이면 정말 가성비가 매우 좋다고 생각합니다. 잔고장 거의 없는 LF쏘나타 관리하기 정말 부담이 적으니까 고객님께서 이 차량이 궁금하시면은 뭐 보험 이력이라든지 손님 기록부 제가 언제든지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위아래 연락처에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제가 친절하게 제 아는 선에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구독자분들한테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한테 진짜 도움이 되니까 언제든지 진짜 막 한 번이라도 영상 보시는 분들께 부탁드리면 구독 한 번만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떨려가지고 막 말 실수할 수, 실수할 때도 있고 말을 잘 못할 때도 있는데 그거 감안해서 한 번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부족한 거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그거 조언, 조언이라 듣고 제가 긍정적으로 생각해가지고 제가 좀 개선할 수 있는 거 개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매점 조건희 팀장이었습니다.